자, 우리 오늘부터 출애굽기를 함께 차분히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빠르게 많이 읽는 것도 좋지만 적어도 읽을 때 그 내용과 어떤 중요한 신학적 의미 정도는 파악하면서 읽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출애굽기는 성경 66권 중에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저는 가장 좋아하는 성경을 세 권 뽑으라고 하면 출애굽기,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을 꼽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 책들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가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잘 나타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의 원래 책 제목은요, 웨엘레 셰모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책의 첫 단어를 제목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이 첫 두 단어가 웨엘레 셰모트입니다. 웨엘레는 이들, 저들, 그렇게, 그와 같은, 이러한, 이런 뜻이고요. 셰모트는 원형이 셈이란 단어인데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이름은 이러했다, 이런 뜻으로 출애굽기 이름이 정해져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보통 출애굽기 하면 하나님이 애굽에다가 막 재앙을 내리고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고 막 탈출한 다음에 홍해가 갈라지고 이런 이야기가 중심이라고 생각이 되죠. 물론 그것도 맞긴 한데 생각보다 출애굽기는요, 창세기 15장에 언급된 하나님의 언약이 12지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그들에게 계명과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조금씩 계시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성막을 짓는 이야기, 약간 이런 큰 흐름이 중심이 되는 그런 책입니다. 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야곱의 아들들, 우리 성경에 보면 딱 1절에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의외로 출애굽기만큼이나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런 제목도 이 책 제목에 잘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1장 5절에 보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다 라고 기록된 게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이동한 야곱의 가족 숫자가 그때 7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 후 모든 이들이 죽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엄청난 번성을 이룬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8절에 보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가 애굽을 다스렸다 되어 있죠. 이거는 단순히 왕이 바뀌었다 이런 개념을 떠나가지고 이것보다 좀 높은 개념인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왕조가 바뀐 것으로 이해하는 게 좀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왕이 그냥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요셉을 잊어먹었다 이런 게 아니라 요셉이 지워져야 할 역사의 대상이 되는 그런 왕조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에서 왕들이 바뀐 게 아니라 고려에서 조선으로 이렇게 왕조가 바뀐 그런 걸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러니 같은 민족의 이 히브리인들을 대하는 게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까 창세기 15장의 언약을 말했죠. 그 언약이 이런 내용입니다. 13, 14절인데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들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너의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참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예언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게 예언이 되는 것 같아요. 그분의 시간과 공간은 우리랑 좀 다르죠. 엄밀히 말해서 우리가 아는 이 시간과 공간은 하나님이 창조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시간과 공간은 그 안에 사는 우리한테나 그것들이 법칙인 것이지, 그것을 만든 하나님에게는 시간과 공간이 제약이 아닌 거죠. 우리와 차원이 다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도화지에 이렇게 사람 그리면요, 그 도화지에 그린 사람은 납작한 2차원의 이 평면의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되겠죠. 근데 3차원에 사는 우리가 갑자기 위에서 슥슥슥 하고 별을 그리면 2차원에 사는 사람은 저 별이 어디서 온 거지 하고 신기하겠죠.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그보다 더할 겁니다. 우리에겐 불가능과 놀라움이라고 느껴진 일들이 사실 하나님에겐 그냥 한눈에 보이고 쉽게 그냥 뜻 하나로 이루어지는 일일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12절에 보면 참 희한한 구절이 있어요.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바로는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짓누르려고 여러 방책들을 간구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힘들게 하려고 인간의 지혜를 동원했죠. 하지만 사람과 세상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언제나 동일해요. 아까 본 12절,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12절 말미 보면 되게 웃긴 표현이 있잖아요. 근심하여. 바로는 자기가 학대하는데 자기가 근심합니다. 여러분, 세상도 그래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짓눌려도 너무 이게 막 어쩌지 어쩌지 이러실 거 없는 게, 하나님을 짓누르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자기들이 더 걱정합니다. 오히려 짓누름 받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평안할 수 있죠. 다 알거든요, 사람들도. 믿지 못해도 알아요, 그 두려움을. 그러니 여러분, 속칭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듯한 모습, 권력자, 세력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자기를 대적하는 피조물을 두려워하는 분 아니에요. 정말 그 표현 자체도 불경스럽죠. 하나님이 두려워한다. 성경의 사례들을 보면요, 하나님은요, 대적하는 자는 비웃으세요. 근데 자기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것들은 심판으로 다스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걱정해야 될 거는요, 야, 이러다 기독교 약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정말 하나님이 무슨 인간 세력에 무너질 것 같은 걱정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가 걱정할 거는 그런 상황 속에서 믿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의 힘으로 막 우리의 세력을 만들어서 정치 같은 거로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어 싸우겠다라는 바보 같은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런 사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가 먼저인지는 명확히 알아야겠죠. 세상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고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어찌 하나님이 선하신 뜻을 펼치시겠습니까? 믿음 있는 자들에게 펼치시는 거죠. 자, 이어 쭉 봐도요. 히브리 남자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을 듣고 산파들이 이제 일을 하는데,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고 되어 있죠. 왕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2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그 산파가 속한 백성들이 번성하고 강해졌다고 되어 있죠. 그 이름이 이들이 이 산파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방금 구절을 봐서는 히브리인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어쨌든 그러자 바로가 모든 백성에게 일러서 아들이 태어나면 그들을 나일강에 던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산파들의 신앙은요, 바로의 지혜보다 높았던 거예요. 여러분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세상의 지혜보다 높은 것입니다. 모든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지혜가 최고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 지혜가 있다면 두려워 마세요. 그 지혜가 없다면 고민 없이 회개와 기도로 나가십시오. 그 지혜를 달라고. 그 지혜가 최고의 지혜입니다. 자, 2장을 보면요, 모세의 출생이 나오죠. 레위 지파네요. 석 달을 숨겼다고 되어 있는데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할례를 8일 만에 하니까 아마 석 달이었으면 할례 표시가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3절의 갈대상자. 이건 유명한 노아의 방주와 같은 단어. 우리가 창세기 때 봤던 테바라는 단어죠. 자, 모세를 강에 띄우는데 나일강이 그를 삼키질 못하죠. 왕권도 자연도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 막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바로의 딸 공주가 그거를 발견을 하죠. 6절에 보면 바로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이렇게 알아차린 게 아마 아까 그 할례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젖을 먹이려면 아이를 낳고 일정 기간 동안만 젖이 나오잖아요. 근데 공주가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니까 할 수가 없으니까 이 모세의 누이가 어떻게 와가지고 히브리 여인 중에 유모를 불러준다고 하죠. 근데 이게 자기 엄마죠. 개인적 추측인데 공주가 그게 이 모세의 가족인 거 알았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마음이 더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까 산파들이 그랬듯 공주가 저 당시 하나님을 알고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바로의 명령보다 생명과 사랑이 더 소중한 것임을 하나님이 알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생명과 사랑을 소중히 생각하는 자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통해 많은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믿는 자가 사랑이 없고 긍휼이 없으면 정말 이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상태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11절 이후에는 모세가 애굽 감독관을 죽인 사건이 나오죠. 11절에 자기 형제라고 하는 게 좀 특이하죠. 아마도 이 말씀이 기록할 때는 모세가 나중에 출애굽 후에 하나님께 들은 것을 기록했기 때문에 형제라고 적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12절 보면 모세가 좌우를 살핀다고 돼 있죠. 근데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으면서 이 구절 적을 때 아, 이랬을 것 같아요. 지금 자기에게 말씀을 주는 분이 이분을 내가 생각하지 못했구나, 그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좌우를 살폈는데 아, 내가 하늘을 먼저 봐야 됐구나.
모세는 동족에 대한 긍휼로 그런 행동을 한 거지만 내 뜻과 열정으로 좌우를 살펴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구나. 내 뜻과 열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 하늘의 때가 있어야 됨을 깨달았을 것 같아요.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죠. 거기서 미디안 제사장의 딸을 만나 결혼하는데 여기서 모세는 광야의 일상을 살아갑니다. 애굽에서는 또 말씀이 나오는 게 이전 왕이 죽었고 새 왕이 왔는데 고통은 그대로죠. 여러분 그런 생각 하지 않으세요? 지도자가 바뀌면 세상이 이렇게 바뀔 거야. 물론 그런 측면이 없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의지할 건 적어도 인간의 리더십이 아닌 거죠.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한 인생인 것입니다. 인간 리더 바로는 백성의 신음에 채찍으로 답했지만 하나님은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웃긴 게 24절에 보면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기록돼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뭐 까먹었다, 이제 기억했다 이런 게 아니라 때가 됐다는 표현이죠. 15장의 표현과 같이 창세기 400년이 찬 그때가 지금임을 생각하시고 기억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게임 끝난 겁니다. 자, 3장 볼게요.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 만나는 장면이죠. 많은 학자들이 드는 비유인데 호렙산은 황량한 산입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거기가 하나님의 산이 된 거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요, 황량하더라도 일상의 그 익숙한 자리가, 황량한 자리가 사명의 자리로 바뀌는 것입니다. 나중에 모세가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끌잖아요. 자기가 늘 살았던 익숙한 광야, 하나님의 준비하심이죠. 이 미디안 광야를 쭉 가면요, 떨기나무가 뭐 보통 학자들이 말하는 게 떨기나무 발아되는 건 볼 수 있다라고 그래요. 모세는 아마 그거 자주 봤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봤던 거랑 좀 다른 거예요. 불에 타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타던 게 재가 되잖아요. 사라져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불이 타는데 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5절에 하나님이 신을 벗어라. 여러분, 신분의 변화와 세상의 것을 벗고 구별된 정체성을 부여받는 것이죠. 또 불에 대해서 하나 더 말하면 간혹 하나님이 뭐 저렇게 조그마한 불로 임하냐 이러는데 나중에 보면 여러분 불기둥 나오잖아요. 하나님은요, 수준에 맞는 형태로 계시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할 때는 막 큰 불기둥으로 한 방에 나와가지고 멋있게 등장하는 건 우리한테나 중요한 거예요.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거. 근데 하나님에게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당시 모세에게 익숙한 자연물, 또 모세에게 맞는 믿음의 수준으로 이전과 다름을 보이시면서 계시를 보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시와 언약을 보고 들은 모세가 묻죠. 누구십니까? 하나님 말하시죠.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 이건 한번 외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엄밀히 말하면 이건 하나님 이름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인간의 언어 한계 속에서 최대치로 설명하신 거죠. 이 뜻에 대해서 여러 해석이 있는데 제가 제일 동의되는 해석은 나는 너희가 정의할 수 없는 나이다. 나는 너희가 너희의 언어와 생각으로 한정하고 표현할 수 없는 나라는 존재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히 하나님은요, 한정하고 언어로 생각하고 파악할 수조차 없는 분이라는 거예요.
4장에 보면 3장에 이어서 하나님이 계속 가라고 하시다가 이 모세의 일상의 도구 지팡이를 활용해서 모세를 깨닫게 하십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하니까 뱀이 돼요. 더 웃긴 게 근데 뱀 꼬리 잡으라고 하죠. 여러분 뱀 잡을 때 꼬리 잡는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는 방식대로 하라고 계속 하시는 거예요. 저기서 모세가 하나님 말 안 듣고 경험 살려가지고 야, 뱀은 머리부터 잡아야지, 머리부터 잡았으면 뱀이 지팡이로 안 변하고 모세 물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신비한 걸 또 보여주세요. 근데 믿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손에 나병을 생기게 하셨다가 이 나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랬는데 모세의 답변이 믿습니다가 아니라 또 도망치려고 그래요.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하나님이 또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네가 할 말 다 알려주겠다. 너는 가서 내가 하라는 말 전하기나 해. 모세가 또 뭐라고 그래요? 저 말고 다른 사람 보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뭐라고 그러세요? 네 형 아론도 내가 준비해놨어. 걔가 말 잘하니까 너 걱정하지 마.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안 보이는 데에서도 다 이미 만져놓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면 야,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마음은 받은 것 같은데 믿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대안 대책 미리 다 만져놓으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결국 애굽으로 가죠. 24절 보면요, 이거 성경의 미스테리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 하시고 그때 급하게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칼로 모세 아들을 할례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려주셨다. 이건 사실 정답인 해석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맥락으로 좀 살펴보자면 모세의 아들은 100% 할례를 안 받은 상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임을 드러내는 표식이 없었던 상태인 것이죠. 그리고 그때 모세에게 죽음이 닥쳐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러 가는 모세에게. 급하게 아내가 이 장자의 포피를 벤 거죠. 그 피가 묻은 포피를 모세의 발에 갖다 댔다고 되어 있는데 이건 모세의 발이라기보다는 주석 보면 성기를 갖다가 완벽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모세를 그때 피해가죠. 여기서 핵심은요, 표식, 피, 장자의 죽음. 뭐가 좀 떠오르지 않으세요? 출애굽 때 정점을 찍은 재앙이 있죠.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표식으로 바른 거. 거기는 장자의 죽음이 비껴가죠. 출애굽의 핵심적 사건이면서 하나님이 단독으로 부으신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들의 실천이 필요한 사건이었어요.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고집부리고 그거 안 했으면, 그 표식을 하지 않았으면 재앙을 맞을 수 있는 사건이었어요. 그 가장 중요한 사건을 미리 보여주신 게 아닌가. 이것이 저의 해석이고 주석서들에도 조금 나온 해석입니다. 근데 정답이다 이건 아직 없습니다. 자, 그리고 모세가 아론을 만나죠. 그동안의 일들을 만나고 말하고 장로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니까 이들이 모두 하나님을 경배하게 됩니다. 자, 5장으로 가면요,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의 앞으로 나가죠. 근데 바로의 입장에서는 사실 야, 뭐 이런 것들이 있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갑자기 집 나간 동생이 나는 왕인데 반 거지꼴로 돌아와가지고 하나님 뭐 여호와가 명하셨는데 백성들을 데리고 나가겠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동력의 근원인데 갑자기 데려가겠다고 나가겠다? 바로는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야, 여호와가 누군데 뭐 그딴 말을 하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더 힘들게 노역을 줘요. 이게 보면 세상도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 하나님의 정의를 선포하면 세상은 믿는 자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9절을 보면요, 모세와 아론의 말을 거짓말로 치부하죠. 근데 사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뭔 소리 하는 거야? 뭐 여호와가 누구고. 그리고 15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바로에게 호소를 해요. 뭐가 좀 잘못됐습니다. 예전에 주시던 그 재료를 안 주시고 재료도 좀 안 주시면서 예전하고 동일하게 만들라고 하시면 저희가 어떻게 합니까? 이게 아마 이스라엘 노예들의 뭐 나름 대표자들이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바로가 그 말 듣고 뭐라고 하죠? 니들이 지금 예배하겠다고 하는데 아주 그냥 몸이 편하지, 몸이 편하니까 예배하겠다고 하지. 이건 우리랑 비슷하지 않아요? 예배하고 하나님 일한다고 하면 우리가 듣는 소리가 뭐죠? 야, 쟤들은 시간도 남나 봐. 할 일이 없나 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배하고 이러는 게 첫 번째고 남는 시간에 일을 해야 맞는 거잖아요. 세상은 그걸 이해할 수 없죠. 아울러 이 이스라엘 자손의 대표들, 이거 웃기죠. 하나님께 기도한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바로한테 가서 애원하고 있어요. 기록에 하나님께 호소했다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 모세랑 아론도 막 저주해요. 22절에 보면 근데요, 모세는 주께 돌아와 아뢰고 호소하죠. 모세도 하나님께 투정을 한 건데 믿는 자는 투정을 해도 이렇게 투정해야죠. 여러분, 힘든 거 있고 억울한 거 있을 때요, 세상에 털어놓지 마세요. 하나님께 대들듯 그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답답함 털어놓으세요. 세상은요, 왜냐하면 듣는 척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들으세요. 여러분의 신음을 들으십니다. 그 믿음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5장까지 봤는데요. 출애굽기랑 창세기는 약 400년의 공백기가 있죠. 희한하게요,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공백기, 중간기라 불리는 그 시간이 400년이죠. 둘 다 400년이 흐른 뒤에 구원자가 나타나죠. 물론 이 차이는 비교도 할 수 없죠. 모세와 예수님을. 근데 참 구약이라는 게 예수님에 관한 언약을, 그 언약임을 부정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냥 주님이 오셔서 믿어라 이렇게 하는 거랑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와 이 언약이 하나하나 예수님에 의해서 성취되고 맞아떨어지는 이 언약의 메시아임을 보고 듣고 믿게 되는 것은 완전 다른 이야기죠. 그런 측면에서 이 구약은 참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소중한 책인 듯 합니다. 아울러 내용을 보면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하고 아이를 죽이게 명령하고 온갖 지혜와 계산을 해서 힘들게 하죠. 온갖 수를 계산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막죠. 근데 참 의미심장한 구절이 있어요. 2절 보면 5장 2절 보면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저는 이 구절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바로가 그렇게 근심할 만큼 머리 굴리고 계산을 했는데 계산 못한 게 있어요. 여호와. 그러니까 여러분, 혹여 내가 평범하고 배운 거 가진 거 뭐 이런 게 세상의 권력자나 나를 통제하는 사람들보다 부족하다고 여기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른 걸 고려 못해도 여러분들이 1번으로 계산하시는 게 있잖아요. 여호와. 세상은 여호와를 자신들의 계산에 넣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상이요, 세상의 지식이 만약에 백조 천조라고 하더라도 무한대의 여호와가 빠졌기 때문에 무한대의 여호와를 먼저 기억하는 나 같은 사람에게 세상은 감당치 못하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읽는다고 그냥 똑똑해지는 건 아니죠. 성경을 그저 읽는다고 나에게 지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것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을 때 그 은혜가 무한대 은혜인 것이죠. 그런 관점으로 이 출애굽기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관점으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지금의 삶을 조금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 내가 지금은 어렵지만 세상이 지금은 나보다 큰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들이 고려하지 못하는 거, 하지만 나는 고려하는 거, 그들이 품지 못한 거, 하지만 나는 품고 있는 거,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나만 품는 것이 아니라 그들도 그것을 알게, 그래서 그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으로 이 세상이 모두 복음화가 될 수 있게, 그런 초석으로 믿음의 눈으로 이 출애굽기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홍해를 건너는 한 14장까지 가능하다면 쭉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